저 여기서 어떻게 저렇게 올라왔지? 이건 약간 중력을 거스르는 거잖아. <laughs> 잠시만, 잠시만. 네? 아자. 안녕하세요. 아, 햇살이 너무 햇살이 좋아. 너무 좋아.
전라도 어디 어디 많이 가셨어요?
전라도는 뭐 엄청 많이 왔죠. 뭐 여러 군데 갔었어요. 이름 모를 때도 많이 가봤고. 완주요? 야, 완주까지는 완주를 못했네. 이거 재밌죠? 어머, 냥이가 있네. 일로 와봐. 냥이야. 야, 너도 개냥이구나. 약간. 앉아. 그렇지. 잘했어. 응, 뜯어 물어. 괜찮아. 비싼 거야. 아유, 괜찮아요. 아, 야, 너 진짜 너무 아파. 고양이한테 긁힌 자국만 합쳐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근데 고양이 뭐 다 그렇죠. 내가 몰고 다니는 건지 내가 가는 데마다 고양이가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역시 나 고양이 판가 봐. 왜 이렇게 친해져 있지? 야, 너네들도 약간 관종이구나. <laughs> 전체적으로 약간 개냥이가 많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생에 고양이였나? 뭐 먹지? 그냥 오랜만에 약간 나랑 안 어울리는 걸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레몬차. 에이드인가 이거는? 너도 먹고 싶어? 근데 안 돼, 안 돼. 이거 너네는 단 거 먹으면 단명해. 아, 이게 라임이 아니라 진짜로 단 거 먹으면 단명한다. 아, 맛있다. 건강한 맛이다.
네, 편하게 드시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아, 좋아요. 고양이는 되게 신비한 존재 같아.
어서 오세요. 여기가 어딘 것 같으세요?
다 보여요. 여기 다 보여. 여기 대놓고 써있네. 또 나라? 이거 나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참 살면서 이런 것도 해보는구나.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이거 주먹으로 이렇게 하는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왔는데 <laughs> 제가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여기 오시는 분이 전부 다 한 번도 안 타신 분이 와요.
아, 보통 그러세요?
그럼요. <laughs>
완전 초보자도 그냥 탈 수 있는 건가요?
예, 비행기 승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도 무섭긴 하다. 한 번 타면은 얼마나 타요, 그러면?
보통 뭐 기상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다 틀려요. 5분에서 최하 5분, 그 다음에 30분, 40분 이렇게 다.
최하 5분. 40분을 탄다고요?
그러면 한 뭐 1500, 2000m까지 올라가서 쭉 가고. 예.
2000m요?
기록이 2800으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2800이요?
예.
백두산만큼 올라가는 거잖아.
백두산은, 백두산도 맞네.
네. 잠깐만, 백두산만큼 올라가서 그렇게 해서 3, 40분을 어떻게 타?
<laughs> 예.
아, 왜냐면 저희 제작진이 그렇게 태워놓고 막 진짜 험한 이상한 짓을 해놓거든요.
예. 아, 제작진들이.
갑자기 그렇게 30분을 태울 가능성이 되게 있어가지고.
못된 제작진들이구만.
아, 근데 못 돼요, 되게.
<laughs>
그럼 오늘 바로 탈 수 있는 건가요?
예, 오늘 <clears throat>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기상이 아주 좋았어요. 참 오늘은 좀 바람이 좀 안 도와주네요. 근데 혹시 안 바쁘시면 내일은 정말 제가 장담할게요.
네. 네. 네.
환상적인 바람이 들어오니까 원하는 대로 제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오.
올라가 달라면 올라가지고, 내려가 달라면 내려가지고, 위에서 공중 묘기를 좀 해달라면 해주고.
네. 어. 아, 예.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예, 무조건 하겠구만.
그래서 무조건 하게 돼 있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혹시 나 말고 제작진분들 중에서 누가 솔직히 이번에도 한번 누구 같이 타자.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다 타자 그냥. 다 공중에서 같이 받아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뭐 혹시 몰라, 누군가가 만약에 갑자기 급추락을 했어. 그 위에서 좀 찍어줘야 될 거 아니야. 뒤에서도 찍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저 아나운서님이라 리포터님이라고 하나?
네. <laughs> 예, 예.
근데 얼굴이 여기까지 너무 잘생긴 것 같아서 진짜 전체적으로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어.
저 얼굴이요?
미남인 것 같아.
저 그냥 이렇게.
와, 너무 잘생겼네.
아, 이거.
아, 야, 써도 돼, 야, 써도 돼.
<laughs> 아, 예.
나 얼굴 좀 보고 싶어서. 아, 너무 그냥, 너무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내일, 한 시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너무 <laughs> 재밌으셔가지고. 나 약간 좀 무서웠었는데, 약간 선생님을 딱 뵈니까 좀 안심이 막 된다. 그럼 우리 다 같이 내일 다시 오는 걸로.
네.
내일 다시 오는 걸로.
액티비티 준비했거든요.
아, 다른 걸요?
네네. 그럼 이거 그부터 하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선생님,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것도 한번 또 이것도 한번 하고.
<laughs> 네, 예.
아, 예.
<laughs> 아, 야, 타는구나, 이렇게. 자, 가자. <laughs>
열심히 준비한 패러글라이딩 오늘 날씨 때문에 내일로 미뤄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클라이밍
클라이밍.
해보셨나요?
아니요.
해보실 의향은?
아, 뭐 여기까지 왔으면 해야지 뭐 어떻게 하라고 끌고 왔으면서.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서로 이렇게 안 맞나? 아, 예, 아, 저 클라이밍 처음 해보는데.
안녕하세요. 아예 처음이신 거예요?
네.
네. 오늘 처음 해보실 거니까 클라이밍 종목 중에 여러 가지들을 체험을 해볼게요.
네. 잔근육 이런 거 많은 사람들이 잘하지 않을까?
그죠? 확실히 마르고 이러신 분들이 잘 하세요.
아, 오히려 체격이 그럼 있으신 분들이.
네, 유연하지 못해서 더 못하시고요.
헉!
네.
저 약간 애매하거든요, 요즘에. 이 촬영 때문에 잘 먹고 다녀가지고. 일단 한번 예, 연습 삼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오늘 할 거는 bouldering lead예요. 자, 지금 해볼 거는 이제 lead belay는 아니지만 약간 lead belay를 체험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걸어놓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같은 색깔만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같은 색깔.
같은 색깔만요?
네네네. 홀드가 다 색깔이 있잖아요. 같은 색깔만 이용해 볼 건데 핑크 색깔을 먼저 해볼 거예요.
네. 핑크색만 밟아야 된다는 거죠?
네, 그죠. 핑크색만 써야 돼요. 네, 사용을 핑크색만.
아, 뭔가 이게 왜 되게 긴장된다. 기본에 충실해야 돼. 으쌰,
오케이. 손.
으쌰, 으쌰.
오케이. 네, 좀 큰 거에다가. 그렇죠.
오케이.
양손으로 잡고 끝내는 거예요. 하고 내려오시면 돼요.
도착.
오케이. 나이스.
오. 아, 선생님.
마지막에 발로 차가지고, 예.
마지막이 참 별로네요.
<laughs> 예, 잘하셨어요.
<laughs> 아, 근데 재밌다.
그래도. 네, 나이스.
선생님, 제가 가슴 한번 만져보자.
<laughs> 예.
아, 심장 벌렁벌렁거리네, 이게.
예, 이거 이제 푸시고, 예, 이제 이거보다 좀 더 재밌는 거 해볼 거예요, 이제.
재밌다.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게 있다고요?
예, 더 재밌는 거 할 거예요.
재밌는데? 해병대 훈련 때 저런 거 했었어요. 막 그 하강하는 거? 아, 그래 좀 우리 약간 우리 좀 출연 좀 시키자. 저거 똑같은 거 한 번만 한번 하자. 왜냐면 나 혼자 하면, 왜냐면 보시는 분들이 아, 되게 간단한 거 보다 하고 말 거 아니야. 또 해병대 대 육군 한번 해야지.
내기 한번 할까요?
어떤 내기?
막간을 이용한 커피 내기.
막걸리 이용 커피 내기 좋다? 커피 내기. 시간 내기로? 오케이. 뭐래 긴장되냐 이게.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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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몇 초? 몇 초? 24초. 도전, 도전. 네. 아차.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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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초야? 커피! 커피! 이거 제작비 없어. 오늘도 돈 묵혔어. 요즘 약간 좋네. 오늘 이런 데다 쓰면 안 되는데.
마지막 하나 해보고 갈까요? 마지막 하나 하시고 핑크 색깔 할 건데 이제 대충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오시죠?
네. 저렇게요? 저기까지요?
네. 화이팅!
해볼게요.
양손 시작이 밑에서예요.
저 양손 시작.
밑에서 양손을 오른손에다가.
나 어디 있어?
그렇죠. 오케이.
저.
오케이.
아니, 이게, 아니, 이 다음에 어떻게 해요?
깊게 깊게 넣으세요. 손을 깊게.
이건 약간 중력을 거스르는 거잖아요.
네, 오른발을 올리고.
오른발 여기다 올리고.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이 팔이 잠깐만. 손이 더 이상 갈 데가 없는데? 저게 닿아야 될 거냐?
일어나면서 오케이 양손 나이스. 일어나면서 오케이 양손 나이스.
와!
오, 진짜 잘하시는데? 오늘 진짜 90점 이상 드릴게요. 잘하시네요, 진짜. 예. 했던 거 제가 가르쳐 드렸던 거 다 많이 잘 활용을 하시고 몸도 마르셔가지고 힘도 좋으시니까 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기분이 너무 좋긴 한데 우리 감독님이 싫어해요, 이런 거를.
<laughs> 아, 좀 떨어져야.
예, 떨어져 줬어야 되는데. 오늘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여기 데리고 오신 거죠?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아니 이게 첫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다고.
<laughs> 아, 예.
오늘 되게 즐겁게 배운 것 같아요.
영상 찾아볼게요.
아!
네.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한잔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아, 아메리카노. 아, 맛있다.
아, 이런 데는 솔직히 여기 현지 사람들도 잘 모를 것 같은데 어떻게 찾은 거야? 장소를. 기가 막힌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일 끝나고 여기까지 오셨다고요? 야, 여기까지 오기 쉽지가 않은데. 여기 뭐가 유명해요? 닭볶음탕이요? 백숙도 있어요? 아, 근데 백숙도 먹고 싶은데 닭볶음탕 얘기 또 들어보니까 볶음탕도 맛있을 것 같고. 야, 이거 좀 약간 둘 다? 사장님! 사장님! 여기 닭볶음탕 하나랑 백숙 하나씩 주세요. 감사합니다.
가게 분위기 어때요?
오, 너무 좋아요. 이런 느낌이 약간 옛날 가정집 같아가지고 되게 포근한 느낌 들고 좋죠. 먹어도 될까요? 불을 좀 줄일게요. 그 냄새를 맡으니까 더 배가 고파지네. 근데 두 가지를 다 시켜놔서 약간 더 약간 기쁨 두 배인데? 약간 건강식, 물론 건강식이지만 또 매운맛 다 있으니까 되게 좋다. 뭐부터 먹어야 되지? 일단 몸에 좋은 거부터 먹어볼까? 자, 이렇게 한방, 야, 한약재들이 이렇게, 야, 들어있고 대박이다. 얘. 다리 봐봐. 타조에 뭐 이렇게 다리가 커. 다리부터 일단 맛을 한번 봐볼게요. 야, 이거 뭐 어떻게 먹어야 돼? 뜨거워도 이렇게 아뜨아뜨 하면서 이렇게. 자, 어우, 야, 살 봐봐. 자, 먹어볼게요. 부드러워. 다 호수가 큰 애들은 이게 다리를 먹어도 되게 뻑뻑한데 얘 엄청 부드럽다. 국물은 어떤 맛일까? 이야, 한 방의 맛이 또 이렇게 몸을 녹여주네. 너 반주요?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이 촬영 시작하고 일주일에 한 5번씩 먹은 것 같아, 술을.
아무도 강요한 적 없어요.
강요를 안 하셨지? 강요를 안 하셨지? 근데 이 반주라는 게 음식이 맛있으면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내 몸이 원하는 걸 음식이 맛있으니까 들어가거든. 어쩔 수 없어요. 이야, 이 묵은지. 이야, 요 녀석 이렇게 기다란 녀석들 하나 있죠. 여기에다가 딱 올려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싸먹는 거야. <laughs> 아, 왜 침을 흘리세요 다들? 그래서 이거 딱 먹으면 무조건 맛있지.
얘네는 지금 여러분 이거 내가 김치를 너무 큰 걸 먹어가지고 짤 것 같잖아요. 안 짜. 이 또 닭백숙에 고기만 먹으면 약간 심심할 수가 있거든. 이 닭 껍질 있죠? 닭 껍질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싸서. 첫날은 전체적으로 실패가 없네. 이번에는 싸먹지 않고 고기를 한 점 딱 먹고 이렇게 손 닦았으니까 그래서 쫙 찢은 다음에 친구로 맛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네.
이건 개복숭아 술인데 예, 한 잔 드셔보세요.
이건 뭔가요? 개복숭아.
개복숭아라고 이렇게 야생으로 나는 저희 개복숭아 술을 담아놓은 거. 그 이메일은 복숭아 있어요. 매실만한 복숭아가.
냄새가 진짜 복숭아. 잘 먹겠습니다.
네.
또 서비스가 최고요. 일단 반주로 비치요. 부드러워요. 독하지 않아. 25도가 아니야. 여기에다가 또 이제 싸고 또 바로 들어가야지. 환상적인 맛이네요, 그냥. 환상적이야. 이 묵은지와 백숙의 딱 밸런스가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또 앞치마가 이렇게 귀여운 게 또 이렇게 왔네요. 이렇게 <laughs> 귀여운 거를. 어우, 질감 좋네. 실크네.
아니, 백숙탕, 수리탕 중에서 어떤 게 취향인가요?
지금요? 야, 역시 제가 매콤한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 빨간 게 맛있긴 하네요. 건강 생각하면 솔직히 이쪽이긴 한데 저기 묵은지가 너무 맛있으니까 희한해. 이 빨간 게 뭔가 난 끌려. 근데 작가님이 왜 저한테 힐링이라는 목적으로 약간 고문되는 약간 그런 일들을 주시는지 알겠다. 이 순간이 고문이기 때문이야. 야, 이렇게 맛있는데.
직업적 만족도 몇 퍼센트인가요?
직업적 만족도요? 사실 행복하지. 살이 쪄서 그렇지. 야, 이게 약간 맛집을 이렇게 많이 다니면서 방송을 하는 게 쉬운 건 아닌 거라는 걸 좀 느꼈어요. 자기 관리도 좀 열심히 해야 되고. 하지만 만족도는 98%. 대신에 맛있는 걸 먹지만 내 체중 관리나 이런 2%의 노력이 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98%가 만족됩니다.
죽인다. 눈물 흘리잖아. 너무 맛있어서. 아, 진짜 맛있다. 묵은지에다가 고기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사람들이 내가 뻥치는 거라고 생각할까 봐. 이렇게
왜냐면 맨날 맛있다고밖에 안 하니까.
맛있으니까 맛있는 데만 데리고 다니니까.
그리고 막 약간 그거.
이건 진짜 너무하잖아. 오늘 이거 나 패러글라이딩 하다가 어디 날아가는 거 아니야? 와, 이제 막상 떨린다. 오케이. 갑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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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달려, 달려, 달려. 으쌰. 오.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